안녕하세요. 김희진 검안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옵토스데이토나 안저촬영 장비입니다. 망막을 광각으로 영상화하여 망막 상태를 진단하는 영상 진단 장비입니다. 장비의 특징은 동공의 크기에 상관없이 망막 전체의 팔십 퍼센트의 영상화가 가능한 세계 유일의 장비입니다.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동공을 산동하지 않고 망막 주변까지 한 번에 찍을 수 있는 장비입니다. 산동이 어렵거나 산동이 되지 않는 환자, 산동이 위험한 녹내장 환자들에게 유용한 장비이며 산동제 검사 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것에 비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망막 검사가 가능하여 검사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기존의 안저 촬영에 비해 광범위한 망막 혈관 정보를 제공해줌으로써 다양한 망막 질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에 획기적입니다. 이 장비로는 보통 황반변성, 망막염, 당뇨병성 망막증 등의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안저 카메라로는 망막의 사십오 도 범위까지만 스크린할 수 있었지만 옵토스는 전체 망막의 이백 도 범위까지 스크린하여 더욱 넓은 검사를 정밀하게 가능합니다. 환자의 눈 상태를 실제로 확인시켜드리면서 볼 수 있어 환자분들의 신뢰도도 좋습니다. 옵토스 광각 안저 촬영의 장점을 살펴볼게요. 첫째, 자동 이미지 등록으로 방문 간 비교가 가능합니다. 둘째, 대부분의 백내장과 작은 동공에서도 무산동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셋째, 안저 자가형광 및 맥락막 사진을 동시에 촬영이 가능합니다. 넷째, 시신경 유두 촬영을 통해 녹내장의 진단과 진행 평가가 가능합니다. 옵토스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산동제 사용이 위험한 폐쇄우각 녹내장 환자, 검사 후 중요한 업무가 있거나 자가 운전이 필요한 환자, 후유증 없이 빠른 일상 복귀를 원하는 환자, 그리고 빠르고 간편한 망막 검사를 희망하는 환자. 옵토스는 장비 내에 정밀한 반사 거울을 많이 사용하므로 아티팩트를 줄이고 좋은 이미지를 얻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장비의 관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누네안과병원에서는 항상 신경 써서 관리하고 있습니다.